외관상은요, 에이엠지 튜닝을 다 했습니다.
쫙 펼쳐지는 와이드 커피. 와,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키로수도 짧습니다.
네, 키로수 육만 킬로.
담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되게 새 차 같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 나가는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오 세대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 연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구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육만 킬로 뛰었습니다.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벤츠 이삼백 포매틱 모델인데요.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이 차는요, 진짜 따끈따끈한 상품이에요.
네. 네.
어제 가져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제오 세대 모델이고요. 외관상은요, 에이엠지 튜닝을 다 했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사삼, 예, 세미 튜닝을 좀 해놓으셨어요? 네.
예, 천만 원 이상 가량의 엄청나게, 음, 튜닝을 한 거고요.
네. 네.
또한 완전 무사고의 사륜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흰색 바디에 선루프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차가 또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어요.
네. 고급스러운.
예, 전국에 몇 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요, 이 차요, around view도 돼요.
네. 네. 옵션이 또 풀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너무 좋죠.
자, 한번 꼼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을 딱 보는 순간 그냥 탄성이 나오지 않습니까, 시장님?
와, 너무 멋있습니다.
네, 던롭 타이어 되어 있네요.
네, 에이엠지 블랙.
네.
와,
또 타이어는 이사오에 오에 이십 인치 타이어가 되어 있어요.
와, 너무 이런 데가 너무 고급스러워요.
완전히 꽉 차죠. 백미러에도 예, 되어 있고, 예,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포매틱 터보라고 딱 다 되어 있어요.
필링지가요, 네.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한번 볼까요?
와, 그냥 단조로운 블랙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뒤에 타이어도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뭐 휠은 흠집 뭐 전혀 없습니다.
어, 전혀 없어요.
뒤에는 이칠오에 삼십에 이십 인치 타이어가 되어 있어요. 전면 부분입니다. 전면도 썬팅이 좀 돋보여요, 실장님. 그죠?
예, 상당히 되게 진한데요. 네. 이 차가 파노라마 선루프이기 때문에 되게 일체형가 있어서 되게 뭐랄까 깨끗해 보여요.
네. 어, 깔끔해 보이네요.
근데 요런 데가 되게 짧은 느낌이 드네요.
어, 그러니까 수입차들이 대부분이 좀 유-, 앞유리창이 좀 좁은 편이에요.
이런 데 보시면 본넷은 상당히 길어.
그릴 한번 보시죠, 실장님.
네.
이사삼 세미 튜닝, 원래 가로 그릴인데 이렇게 세로 그릴로 바꿔놨어요.
진짜 이거 찾냐고 고생 많이 했어요. 왜냐면 네.
가로가 다 나와 있는데 이게 신형이야 뭐야 이게 뭐야 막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이걸 튜닝을 해놓은 거예요.
네, 맞아요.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반자율주행, 예, 센서 들어가 있고 엘이디 헤드램프로 아주 멋있게 푸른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범퍼는 예, 에이엠지 라인.
와, 근데 여기 되게 스포츠카 느낌 난다.
네, 멋있어요. 에이엠지 라인.
그 나만의 차다. 이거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너무 멋있게 잘 해놨네요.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봤는데 진짜 외관에서는 흠잡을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진짜 없어요. 백 점 주고 싶네요.
예, 돌틈도 없고 흠집도 없고 문콕도 없고 휠의 흠집도 없고 타, 타이어의 트레드 상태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일단 외관 보시면 정말 뭐 깨끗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흠집이 전혀 없어요.
문콕 자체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휠의 흠집 아예 없어요. 뒷모습입니다. 와, 저는 이 진짜 썬팅 마음에 드네요.
어, 진짜 이게 홀로그램처럼 썬팅이 되게 감탄사예요.
네. 네, 정말 예쁘게 잘 해놨네요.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에이엠지 라인 이사삼. 예.
이것도 다 해놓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머플러도, 머플러도 바꿔 놓으신 거예요.
예, 머플러도 바꿔 놓으신 거고. 네. 와.
굉장히 멋있게 잘 해놓으셨어요. 네. 네, 파워 트렁크입니다. 이 안쪽으로 공간이 상당히 깊어요.
되게 깊네요.
깊어요. 예, 네.
근데 사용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진짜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게 잘 해놨어요. 예.
와.
이, 근데 또 이 벤츠의 장점은 이 밑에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 잡스러운 거 막 넣어도 되겠다.
음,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 예, 굉장히 깊습니다. 자, 엔진 부분입니다, 실장님. 일단 벤츠는 꽉 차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죠? 예, 꽉 차 있고 누유 전혀 없이 완벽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실장님, 이 차의 연비는 어떤가요?
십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이백사십오 마력이고요.
네.
삼십칠 점 칠 토크이고요.
네.
자동 구 단 변속기이고요. 풀타임 사륜입니다.
연비가 십 점 삼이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예, 좋죠.
그리고 이게 자동 구단 미션 장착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연비가 상당히 좋고 제로백이 육 점 삼 초입니다. 제로백 육 점 삼 초. 그러니까 힘이 얼마나 좋은 거예요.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일단 딱 타고 늘었던 건 뭐냐면 와이드 콕핏, 예, 개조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붙어있는 일체형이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와, 신형 같지 않아요, 실장님? 와, 너무 멋있어요. 이게 브라운화 시트입니다. 이게 보십시오. 와, 시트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담배 안 피셨어요. 상당히 예, 깨끗하고, 그리고 부메스터 스피커, 이게 벤츠 S클래스에만 들어가는 고급 오디오인데요. 부메스터 오디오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이 되어 있어요. 근데 또 저 좋은 거는 뭐냐면 이거를 누르면 조수석 쪽을 제가 여기서 예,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아빠 일 번, 엄마 이 번, 아들 삼 번 메모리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라이트 부분 트렁크 버튼 되어 있고, paddle shift, 와, 보십시오. 와, paddle shift 완전히 뭐 스포츠카 형식입니다. 와, 핸들 기어 여기 들어있고 크루즈 컨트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과 전동 핸들 버튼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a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어요. 컴포트 모드, 예, 방식이 보이죠? 예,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보통 에코 모드로 많이 해놓고 다니시거든요. 저는 요 버튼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 버튼. 아, 요 버튼. 비상등이 여기 있네요. 홈 버튼. 네, 홈, 홈 버튼을 딱 누르면 라디오, 매체, 전화기, ambient light 볼까요?
자, 색상. 자, 색깔 한번 보시죠. 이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요? 보이시나요? 자, 붉은기로 ambient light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바꿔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되어 있고 two 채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썬루프, 와, 아니 썬루프가 완전히 그냥 뭐 천장 전체가 썬루프예요. 예, 와, 열었으니까 한번 닫아볼까요?
어, 소리가 너무 조용해요.
예, 레일 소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와, 그냥 천정이 뻥 뚫려 있는 느낌이에요. 자, 뒤에는 어떠세요?
약간 베이지과 브라운이 조화롭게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우선 나뭇결이 하나하나 만져보시면 살려 있어요. 그리고 ambient light가 전체적으로 되어 있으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호텔 온 것 같처럼 분위기를 조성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열선 버튼이 삼 단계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시트 자체는요, 엉덩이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음.
이렇게 라운딩으로 되어 있고요. 콜 매트도 약간 깔맞춤 했나 봐요. 되게 도톰하고요. 동글동글하게 송풍구가 되어 있고 십이 볼트 단자가 되어 있고, 이렇게 누르면 이게 컵홀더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데 보시면은요, 적재한 공간이 좀 작습니다. 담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되게 새 차 같은 중고차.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드라이브를 놓으시고 가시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쓰잖아요. 꾹 누르시면 여기 홀드 버튼이 딱 떠요.
와.
예, 오토 홀드 기능이 자동으로 장착되는 거예요. 오토 홀드 버튼이 따로 필요 없이 브레이크를 꾹 밟으면 오토 홀드 기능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이삼백 포매틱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뭘까요?
네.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완전 무사고이고요, 사륜입니다.
사륜구동.
예, 하지만 어, 고객님이 비싸다 비싸다 하시는데요, 이 차는요 천만 원 이상의 세미 튜닝을 하셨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휠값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할 것 같고, 실내에 탔을 때 이 쫙 펼쳐지는 와이드 콕핏, 와, 너무 멋있어요.
네. 네. 네, 비춰지는 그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요, 이 차요 진짜 예뻐요.
네. 네.
네.
아, 진짜 영상으로 봐도 예쁘지만 실제로 제가 앞에서 봤는데 굉장히 멋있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키로수도 짧습니다.
네, 키로수 육만 킬로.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삼 점 오 퍼센트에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